우리는 그동안 여러 가지 코드를 배웠는데요. 아, 메이저 코드를 배웠죠? 또 마이너 코드도 배우고 오그먼트 코드, 디미니쉬 코드를 배웠습니다. 이 네 가지 삼화음 triad 코드 위에 삼 도 음정, 예, 그 위에 삼 도 음정을 가진 네 번째 칠 도음, 칠 도음을 추가하여 만들어진 코드가 이제 seventh 코드라고 그러거든요. 여긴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칠 도음의 그 장삼도음과 단삼도음 두 가지를 사용하면 우리는 모두 여덟 종류의 새로운 seventh 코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오선지 위에 하나하나 그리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기에 C 코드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C 코드. 아, 근음이 도, 미, 솔 이렇게 해서 C 코드가 만들어지는데요. 여기에서 우리는 두 종류의 칠 도음, 다시 말해서 장삼도음과 단삼도음을 사용해서 여덟 종류의 새로운 그 seventh 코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있는 C major 코드, 어, 장조 코드가 마이너 코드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변화가 있어야 되나요? 자, 여기에 C 마이너 코드를 한번 그려볼까요? 삼음, 삼음에 플랫을 붙이면 마이너 코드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도, 미, 솔의 메이저 장조 코드에 삼음에, 그렇죠? 삼음에 플랫을 붙이면 우리는 그 마이너 코드가 된다는 것을 그때 배웠죠. 그리고 이 C 마이너, 이 단조 코드가 디미니쉬 코드가 되기 위해서 어떤 변화가 있어야 됩니까? 자, C 디미니쉬 코드를 만들어 볼까요? 삼음과 오음에 플랫을 붙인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도, 미, 솔에 C 코드가 있는데 삼음과 오음에 플랫을 붙이면 C 디미니쉬 코드가 만들어집니다. 오그먼트 코드는 어떤가요? 여기에 C 오그먼트 코드를 한번 그려볼까요? C 오그먼트 코드가 있는데 오음에 샵을 붙이면 오그먼트 코드로 변화한다고 했죠. 예, 다시 말씀드려가지고 도미솔 메이저 코드가 있는데 오음에 샵을 붙이면 오그먼트 코드로 변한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는 그 세븐스 코드를 이 네 가지 종류에다가, 이 네 가지 종류의 그 코드에다가 어, 장삼도음과 단삼도음 이 두 가지를 사용해서 여덟 종류의 세븐스 코드를 만들려고 하거든요. 아, 일단 세븐스 코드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에 있는 네 가지 코드의 그 속성을 좀 알아야 되니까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에 있는 이 세 개의 음이 어떤 속성이 있나요? 이 도와 미 사이의 이 거리가 우리가 장삼도라고 그래요. 장삼도. 장삼도라고 했고, 여기 삼음과 오음 사이의 거리를 우린 단삼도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숫자로는 오와 사가 나온다고 했죠. 여기 단조 코드에서 이 속성은 어떻게 되나요? 일음과 삼음은 거리가 어떻게 되죠? 단삼도가 되고 오음까지의 이 거리는 장삼도가 되죠. 장삼도. 그래서 우리는 여기가 이 장조 코드와 반대가 된다고 그랬죠. 사와 오가 된다. 자, 마찬가지로 예, 디미니쉬 코드. 여기에 있는 이 디미니쉬 코드. 이 디미니쉬 코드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단삼도 플러스 단삼도죠. 그래서 숫자가 사와 사가 되고요. 오그먼트 코드 한번 봐볼까요? 이 오그먼트 코드는 장삼도와 장삼도가 되죠. 그래서 숫자는 오와 오가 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장삼도라든가 단삼도 또는 숫자로 나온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다 아시겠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예, 그런데 혹시 중간에 들으시는 분이라든가 아직 모르시는 분이 혹시 있을지 몰라서 제가 노파심에서 한 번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도음과 삼 도음이 장삼도가 되고 여기에서 삼 도음과 오 도음의 거리가 단삼도가 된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나요?
아, 자, 도와 미 사이의 거리, 도와 미 사이의 거리가 얼마나 되는가? 자, 자기 자식까지 센다 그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그래서 오가 되면서, 어, 장삼도가 됩니다. 단삼도의 사는 어떻게 되나요? 어, 미와, 미와 솔까지의 거리를 한번 봐볼까요? 미에서 솔까지의 거리 하나, 둘, 셋, 넷. 예, 단삼도가 되고 사가 되는데, 그런데 이 거리는 왜 장삼도가 되고 이 거리는 단삼도라고 붙였는가? 장삼도라는 것은 온음이 두 개 있는 것을 나타내죠. 단삼도는 또 어떤가요? 단삼도는 온음 하나, 반음 하나, 온음 하나, 반음 하나. 도에서 미까지의 거리가 장삼도인데 온음이 두 개가 들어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온음이라는 그 정의가 어떻게 되나요? 반음이 두 개가 있는 것을 온음이라고 하죠. 장삼도는 온음이 두 개, 단삼도는 온음 하나, 반음 하나라고 했죠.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미파와 시도는 반음 사이니까 이걸 계산하시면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겁니다. 아, 도와 미 사이에 장삼도라고 그러는데 도와 미 사이 여기는 온음이 두 개가 들어있죠. 예, 그래서 장삼도가 되고, 단삼도라는 것은 온음 하나, 반음 하나. 아, 미에서 솔까지의 거리가 어떻게 되나요? 미에서 솔까지의 거리, 여기 온음이 하나 있고 반음이 하나 있죠. 예, 그런 관계를 보면은 여러분들이 뭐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뭐 디미니쉬 코드라든가 마이너 코드, 어, 장조코드, 오그먼트 코드, 이 여기서 이것을 우리가 위에서 계산해 보면은 예, 다 나옵니다. 자, 이제 사화음 seventh 코드를 예, 배우겠습니다. 자, 여기 C 코드가 있는데요. 삼화음 일 도, 삼 도, 오 도를 쌓아서 아, 장조 코드가 돼 있는데 여기에 음을 하나 더 올리면 어떨까요? 어, 올려볼까요? 이렇게 올리면은 어떤 코드가 만들어집니까? 도, 미, 솔 위에 시음을 쌓았습니다. 이 코드는 C major seven 코드라고 부르죠. 이 코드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은 다음 강의로 미루고요. 오늘은 그 만-, 코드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예, 그것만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C 마이너 코드가 있습니다. 여기에 음을 하나 쌓았습니다. 이 코드는 무슨 코드가 될까요? C minor major seven 코드가 됩니다. 자, 여기 디미니쉬 코드에도 어, 삼 도 위에 음을 쌓았습니다. 예, 플랫 C음을 쌓았어요. 자, 이 코드는 이름이 뭔가요? 음, C minor seven 플랫 파이브가 돼요. 아, 여기에 대한 용어 설명은 또 그 다음 강의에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예, 우선 코드 만드는 방법만 예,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그먼트 코드 나왔습니다. 이 오그먼트 코드에도 아, 삼 도 음을 쌓습니다. 자, 이 코드의 이름은 어떻게 되나요? C major seven sharp five 코드가 만들어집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고 다음 강의에서는 더 쉽고 상세한 설명과 함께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코드를 만드는 원리를 확실하게 알고 화성학에 입문하면 모든 이론이 더 쉽게 다가올 것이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